네, 삼공사공 이제 삼포 세대, 뭐 엠포 세대라고 이제 음, 더 진화가 되긴 했지만 일단 경향신문에서 처음 출발한 어, 삼포 세대, 영야, 연애결혼 출산을 포기한 우리 이제 루저의 삶을 고백하다가 최근에 긁혔습니다. 예, 어쨌든 뭐 자존심도 포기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없고 이참에 이 컨셉으로 잡소리를 좀 이어나가 보자. 어, 그때 댓글로 그렇게 뭔가 루저라고 오랜만에 특정 지어지니까 어, 잡생각이 많이 떠올라서 그 힘, 원동력으로 글도 많이 나오고 어, 녹음할 거리도 생기더라고요. 감사드리고. 근데 루저란 표현이 되게 옛날 표현이긴 한데 빅뱅의 루저가 몇 년도였죠? 아무튼 그 이도경 씨, 미수다의 이도경 씨 루저 발언 때가 한창일 때 이제 신조어 수준으로까지 어쨌든 최근의 표현으로 하면 이제 밈처럼 루저란 마-, 말이 쓰였는데 오랜만에 댓글로 루저란 단어를 봤었죠. 저는 사실 음, 댓글보다 더 무서운 게 조회수 없음입니다. 지금 제가 올린 영상에, 오늘 올린 영상에 하나가 지금 조회수 없음이라서 제목도 바꿔보고 하, 썸네일도 바꿔야 하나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어쨌든 지금 뭐 삼포자이면서 캥거루족 삶을 살고 있는데 아, 지금도 방 구석에서 밖에 이제 주인님의 소리를 들으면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소액 임금 노동자로서 예, 마이크로 도네이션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 역캠한테 쏘는 거 아니고요. 이제 구호단체에다가 음, 일시기부나 정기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소액이라서 예, 음, 조금 뭐 어디 말하긴 부끄럽지만 저의 어떤 길을 살려주는 구절이 있어서 말하고자 합니다. 성경 구절이라서 일부러 영어로 하겠습니다. 영어 뭐 꼬부랑 발음 자랑이 아니고 어, 종교적인 책의 교리에 나온 어, 부분이라서 일부러 어, 영어로 말하겠습니다. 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 Calling his disciples to him, Jesus said, Truly I tell you, this poor widow has put more into the treasury than all the others. All the others. They all gave out of their wealth, but she, out of her poverty, put in everything, all she had to live on.
Mark chapter twelve verses forty-three to forty-four N I V. 네, 음, 뭐 내용은 부자와 어, 가난한 과부가 이제 뭐 돈을 헌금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냥 예, 헌금을 하는 방식이죠. 부유한 자에게 있어서 어, 큰 돈을 이제 헌금하는 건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긴 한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과부는 몇 푼 안 되는 돈이 그녀가 가진 어떤 삶의 전부에 가까운 금액을 어, 거기다가 쏟아 부은 셈이죠. 음, 절대적인 가치로 보면은 되게 음, 금액 차이가 엄청난 차이고 그녀의 그 가진 푼돈은 사실 큰 헌금상에 도움은 안 돼요. 근데 마의 마음 자체가 그녀는 자신의 삶에서 하루 먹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상황인데 그 돈을 다 바친 거죠. 뭐 기부를 다루는 기사들의 대부분은 이제 연예인들의 어떤 고액 기부, 뭐 아너스 클럽에 들어갔다던가 음, 몇 천만 원 기부, 어, 충분히 기사로 다뤄줘야 되고 그런 분들이 어떤 기부 문화를 이제 선도하기 때문에 저와 같은 소액 기부자들도 있는 게 사실이죠. 어, 왜냐면 또 구호단체 입장에서는 그런 고액 기부자들의 어, 행동 하나하나가 다 홍보일 수도 있고 구호단체 입장에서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왜냐면 항상 그런 엔지오 단체들은 힘겹죠. 어떻게 보면은 어, 빈곤 포르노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난민들을 어떤 그런 절박함을 포르노처럼 틀어놓지 않은 이상은 구호단체는 이제 어, 후원을 통해서 운영되는 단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긴 하죠. 근데 연예인들의 그런 어떤 기부 문화를 선도해주면 자연스럽게 또 팬들이 기부 문화에 또 참여하기 때문에 선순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분들이죠. 고액 기부자들이. 근데 이제 저 같은 현실적으로 큰 돈을 이제 기부할 수 없고 사실 집 이런 기부를 하는 행동 자체를 아, 가족들의 어떤 허용 없이 <laughs> 제가 이제 삼포자이자 캥거루기 때문에 저의 대부분의 수입은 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결혼하지 않은 퐁퐁남이긴 한데 뭐 나쁜 용도로 돈을 쓰시는 게 아니고 저도 그런 어쨌든 도리로서 다 이제 맡기는 편이고 이제 제가 가진 일부 용돈이라고 불릴 수 있는 어, 잉여 어, 임금을 남은 푼돈으로 이제 어떻게든 좀 쪼개서 기부를 하고 있죠.
어, 뭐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는 이게 큰 돈이 아니니까 이게 뭐 큰 기부냐, 그럴 거면 차라리 몸으로 봉사하는 게 낫지. 예, 그래서 몸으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사는 약간 종교 단체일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집에서 가까워서였고, 기부는 이제 구호단체는 최대한 이제 비 좀 종교가 종교 단체가 아닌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물론 에, 사실은 잘 모르지만 대표적인 이제 음, 기독교 계열의 구호단체가 아닌 쪽으로 뭐 세이브 더 칠드런이나 유니세프 그리고 국경 없는 의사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탈정치적인 탈종교적인 구호단체라서 그쪽으로 좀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봐야 몇 푼 안 돼요. 아무튼 뭐 고액 기부자들의 그런 기부 문화 선도도 중요하고, 어, 소액으로 모여서 큰 돈이 되는 그런 micro donate 문화도 정착되는 것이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봐요. 어, 다수의 어떤 고액 기부자는 한계가 있죠. 근데 어, 어마어마한 규모의 소액 기부자들이 늘어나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거의 세금을 걷어내는 것처럼 큰 힘이 되죠. 그래서 사실 에, 종교를 기반한 구호단체들의 이점은 약간 기부가 헌금 같은 개념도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더 아마 강력한 지지 기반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계산적이긴 하지만 현실이긴 하죠. 그리고 저도 사실 이제 음, 구호단체 유니세프가 뭐 이렇게 정기 후원을 하면 주는 팀 반지나 팀 목걸이 이런 게 있는데, 사실 그런 것 때문에 후원을 이제 늘렸던 경험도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니지만 내 누구한테 자랑하려고 하다기보다는 뭔가 소속감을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나도 같이 기부하는 그런 사람이다. 나도 소액이지만 어, 그런 좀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그거 뭐 사실 액세서리라는 게 그게 뭐 티파니 뭐 백만 원짜리 반지나 목걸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정기 후원 이삼만 원만 한 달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배송되는 음, 반지인데 특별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도 없겠지만 그냥 액세서리도 안 하는 저한테는 어, 정기 후원을 하는 김에 또 상징적인 것도 뭔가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나만의 이제 기부법, 삼보자의 기부법이라는 써니를 달았는데, 사실 이제 기부라는 행동에 대해서 비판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죠. 그 기부를 해서 돈이 제대로 쓰이냐, 어, 구호단체들의 어떤 비리를 이렇게 훑어본다든가, 저도 사실 많이 보기도 했고. 근데 뭐 그게 뭐가 중요할까요? 그냥 오백 원이면 피넛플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땅콩으로 된 영양식이 있는데 그거 한 끼에 오백 원이면 이제 난민이나 내전 지역 아이들한테 한 끼 식사가 되니까 뭐 그 친구들한테 그래도 며칠 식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제 돈이 그런 역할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돈이 사실 오백 원, 음, 최소 일시 그 일시기부 최소 금액이 이제 만 원인데 만 원으로 여기서 국밥 한번 먹으면 끝이지만 그 친구한테는 한 며칠간 버틸 수 있는 힘이니까요. 그냥 저한테 푼돈이 떨어지면 오늘 인용한 구절에서 나오는 그런 가난한 과부의 마음으로 아, 그분의 아, 발끝에도 못 미치지만 언젠가는 그분과 닮은 삶을 살기 바라면서 삼보자의 기부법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이 년 돼가네요. 감사합니다.